네, 안녕하십니까. 동영상 부탁드립니다.
2020 빅뱅 교과서 탄생!
네. 네, 여러분 좀 전 동영상에서 이번 역사 교과서 배우면 아이들이 개돼지 되는 거 보셨죠? 우리 자녀를 개돼지 만들려는 역사 교과서 폐기하라! 아이들이 대깨문 되는 거 보셨죠? 우리 자녀를 대깨문 만들려는 역사 교과서 폐기하라! 여러분, 주사파 세력들이 자기 자식들에게 촛불 들게 했겠습니까? 그들이 지금 정권을 다 잡고 있는데 자기 자식들은 좋은 학교 보내고 해외 유학까지 보내면서 우리 자식들에게는 공부 안 해도 괜찮다고 하면서 촛불 들게 해서 정권을 잡은 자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주사파를 몰아내자! 현재 교과서 문제는 역사 교과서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거의 모든 과목에 문제가 심각합니다. 특히 성교육을 시키는 초등학교 보건교과서에는 남녀 성기 그림이나 성기 삽입 그림이 들어있는데 이게 제정신입니까? 그동안 교육부의 학부모들이 반대한민국적인 역사 교육이나 또는 포르노 같은 성교육 교과서들을 수정해달라고 수도 없이 전화하고 찾아갔습니다. 그렇지만 교육부는 전혀 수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 자녀들 교육을 부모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합니까? 세계 인권선언에도 부모는 자기 자녀 교육을 받을 어떤 교육을 받을지를 우선적으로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학부모 권리 묵살하는 교육부는 해체하라! 특히 이번에 문재인 홍보물로 만든 역사 교과서 가지고 저희들이 항의 전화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교육부 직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피켓만 보여드려서 혹시 안 믿으실 분이 계실까 해서 오늘은 제가 교과서를 직접 가지고 나왔습니다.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입니다. 실제 교과서입니다. 저는 이 사진을 보고 사진만 보고 처음에는 이게 교과서가 아니라 문재인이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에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교육부 직원들에게 이걸 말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다고 저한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화한 모든 학부모들에게 그렇게 하니까 학부모들이 지금 아주 기절할 지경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교육부에 우리들이 찾아가자! 이 교육부 해체하라고 가서 외치자! 학부모들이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17일 1시에 교육부 앞에서 모이기로 했는데요. 제주도 부모님들도 오고 이번에 고등학교를 졸업한 예비 대학생들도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교통이 좀 불편해서 많은 분들이 오기가 어려우니까 이곳에 계신 분들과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자녀 다 컸는데 뭐가 문제냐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태어날 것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미래세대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아니라도 누군가가 바로잡아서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기에 우리나라 꼴이 이 꼴이 된 거 아닙니까? 교회 목사님들께 부탁드립니다. 교회 버스로 부모님들 좀 보내주십시오. 이것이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일입니다. 우리들이 많이 모여야 교과서도 폐기하고 유은혜도 사퇴시킬 수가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버스도 대절했으니 세종대왕상 옆에 역사교과서 사진 전시회 하는 장소로 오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교과서 폐기 서명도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유은혜 사퇴시킨다고 교육 문제가 다 해결될까요? 맞습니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재인이 저 자리에 앉아있으면 또 똑같은 자를 그 자리에 앉혀서 더 나쁜 교육을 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은 하루빨리 내려와야 됩니다. 나쁜 교과서로 대한민국 파괴하는 교육부는 해체하라! 유은혜는 사퇴하라! 나라 망치는 문재인도 사퇴하라! 감사합니다.